내가 그 약에 대한 상식도 그, 그 무지해서 그런 거죠. 무지해서. 그 무지해서 그런 거죠. 무지해서. 그렇게 지금 심한 편은 아닌 것 같다고 그러셨어요, 처음에는.
음.
근데 갑자기 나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 원인이, 원인이 있어요. 약을 그 전에 지금 먹는 거 이름을 내가 지금 까먹었는데요. 그 약에 이렇게 보면은 타, 약간 타원형인데요. 길, 길쭉한데 그 중간에 금이 있어요. 근데 그 처음에 어, 그 교수님하고 상담한다는 그 틈, 이게 금 있는 데서 반을 잘라가지고 그렇게 처방을 했어요.
음.
약하게 처방된 거네요.
약간 노랗고 색깔 약간 연노랑이에요.
음.
예. 근데 이제 그 뒤로
음.
그걸 먹으니까 자꾸 토해요. 토하길래요.
음.
그때 내가 이제 그, 내가 그 약에 대한 상식도 그, 그 무지해서 그런 거죠. 무지해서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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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셨.
그 약을 안 먹었어요. 아, 이건 뭐 토한데 이걸 먹어야 돼 생각하고. 그러고 이제 그 다음에 가서 저기 교수님한테 얘기를 했더니, 아, 이거 끊으면 안 된대요. 그래서 그때부터 계속 먹어요.
음.